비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 말할 수 없는 비밀, 영화 최고의 명대사입니다. 혹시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이 명대사가 기억나는 분이 계실까요? 자, 너를 사랑해. 너도 나를 사랑하니? 아, 정말 멋진 대사였는데 두 주인공이 운명적으로 만나게 되는 그런 곡입니다. 예술학교로 전학을 온 상유는 아버지가 바로 이 학교 음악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셨어요. 그런 아버지의 영향으로 피아노에 아주 천부적인 소질을 발휘를 하지요. 학교를 둘러보던 중에 신비스러운 피아노 연주가 흘러나오는 옛 음악실을 발견을 하게 되고요. 그곳에서 시크릿을 치게 되면서 삼십 년 후의 공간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빠르게 쳐야 다시 돌아갈 수 있어.
우빈이 아빠 오늘 열일하시네.
말할 수 없는 비밀 중에서 퀵 버전입니다. 전하늘 학생의 연주로 감상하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사진 좀 찍어줘. 사진. 기다려. 거기 있어.